자, 오늘은 여기 이제 자옥밭에 나와 봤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고 계시는 게 자옥, 예, 포도나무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이렇게 노지 비가림 시설하우스에 있는 자옥 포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칠 년생 정도 됐는데요. 오늘은 이제 다름이 아니고 이 자옥밭을 이제 갱신을 하셔가지고 이제 요렇게 지금 어, 절단을 해서 뿌리를 뽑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내년에 가기 전에 또 샤인으로, 너도나도 요즘에 이제 또 대세가 샤인머스켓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옥에서 이제 샤인머스켓을 이제 전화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요거 자옥나무를 뿌리채 뽑는 이 작업을 공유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여기 오늘 요 어떤 지금 작업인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걸 포도나무 뿌리를 뽑으려고 하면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게 그래도 가장 쉬운 방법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음, 예, 이 포크레인이 여 들어올 수 있으면 포크레인으로 뽑으면 가장 좋은데 이게 지금 의장이 너무 좁고 낮고 이렇기 때문에 포크레인이, 포크레인이 아무리 작은 게라도 이쪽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아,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이네, 그죠? 예. 아, 그렇네.
어떤 사람은 경운기를 이쪽으로 끌고 들어와 가지고 경운기에 매달아 가지고 뽑는 방법도 있긴 있는데 또 이어도 또 경운기도 이어 들어올 형편이 아니거든요.
예. 예. 폭이 좁다, 좀, 그죠?
예, 가장 저 이 뭐키나 이 범위를 좁게 차지하는 게 이 도르래인 것 같습니다.
아, 요게 지금 도르래입니까, 도르래?
예, 예, 예.
어.
산발이 저 철제 파이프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건데 도르래를 저 이 뿌리에 걸어 가지고 뽑아 올리는 겁니다.
아, 그렇네요.
사람이 힘도 그렇게 안 드는 것 같아요. 지금 실제 해보니까는.
예, 예.
자, 이게 지금 산발이 저 파이프가 있고요.
그렇네요.
그 다음 이제 이게 도르래입니다.
아, 요게 도르래입니까?
예, 도르래가 이렇게 생겼어요.
예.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걸 여기다 걸고요.
아, 고리가 있네요.
예, 예. 걸어 놓고 이 고리를 또 여기다 묶는 겁니다.
고리에다 걸고. 예. 아,
저 요 도르래 고리에 걸어 가지고 잡아 뽑아 올리는 방법으로 포도 뿌리를 뽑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예. 아, 그러면 요 말씀대로 이제 요게 삼각대인데, 일단 요게 이제 기반이 평평하게 잘 설치가 돼야 되겠네요.
예.
그죠? 요렇게
예, 그렇죠. 도르래하고 이 뿌리하고 일직선이 돼야 돼요.
평평하게 설치를 하고.
이게 기울거나 이러면 이게 저 이 사다리가 뒤집어지겠죠.
아, 예.
예, 예.
그렇겠네요.
그 힘이 일직선으로 받도록 딱 저 잘 붙들어 맨 다음에 이제 잡아 당기는 겁니다.
예, 예. 그리고 그러면 이, 이 고리를 그러면은 요 나무에다가 이제 고정을 시키는 겁니까, 그러면?
예, 예, 예. 고정을 시키는 거죠. 이게 보면은 이 고리가 좀 이렇게 고리가 확실하게 이래 잡아 매도록 그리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철사고리가 이렇게 우중충하게 이게 개 목, 묶듯이, 야, 그, 이 포도 뿌리를 <laughs> 목도리형으로 이래 가지고 둘러 가지고는, 예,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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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돌려가지고, 아, 예, 예.
이렇게 꽉 조은 다음에, 예, 개줄 목 매듯이 꼭 한 다음에 이래 당기면은 자가 이제 꽉 조이겠죠.
고정을 시키고. 아, 그러면 요게, 잠깐만, 이거 보시면, 이게 뭐, 쇠사슬이 많은데, 좀 복잡해 보이는데, 요거, 요거는 무슨 뜻입니까?
음.
R, 뭐, 위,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셨는데.
요거는 아래라는 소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이게 줄이 아래로 내려가도록 하는 거고, 위는 위로 당겨진다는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방향이 있어요. 그 우리가 지금 뽑기 위해서는 위쪽으로 당겨야 되겠죠.
아, 예, 예.
그래 위쪽으로 당기면은 줄이 탱탱해지고, 아래쪽으로 하면 이게 풀려가지고 아래쪽으로 되겠죠.
다시 풀어지네요. 그죠? 그러면 저희가 지금 뿌리를 뽑기 위해서는 이제 위쪽 쇠사슬 당겨야 되겠네.
예, 예, 위쪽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그죠? 예, 그럼 한번 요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야.
이게 뿌리가 사방으로 고르게 지금 잘 뻗어 있기 때문에 땅속 깊이 이 땅이 다 일어납니다.
예.
이 포도 뿌리가 밖으로 나오려면은
아. 와, 지금
땅이, 땅이 좀
요렇게 지금 당기고, 쇠사슬을 당기고 있습니다. 당기고 있는데 요게 이, 이 포도나무가 자옥인데요. 이게 칠 년생이 되다 보니까 뿌리가 엄청 이게 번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불쑥불쑥 지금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우와. 아, 소리 들리십니까, 지금? 우와. 이야, 이 지금 포도 뿌리가 지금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와. 야, 신기합니다. <laughs>
뿌리가 다 드러난 다음에는 이걸 끝까지 다 잔뿌리까지 다 뽑으려면 높이가 많이 필요하겠죠.
예, 예. 예.
어느 정도 드러난 다음에는 낫으로 뿌리를 끊고 야 이제 드러내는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아, 이제 요 이제 뿌리를 이제 그 낫으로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하면 된다는 뜻이네, 그죠? 자, 요렇게 저희가 일상적으로 쓰는 농업용 그 낫을 이용해서 이렇게 마지막 뿌리를 이렇게 끊어주면 되겠습니다. 이야.
이런 다음에 이제 뿌리를 이 도르래를 풀어야 됩니다.
예. 자, 요렇게 이제 뿌리를 이제 뽑고 이제 절단을 해준 다음에
아래쪽으로
아래쪽 그 반대편 쇠사슬을 당겨주면 요렇게 다시 지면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도르래 고리를
풀어주면,
풀어주면 작업이 끝난 겁니다.
아, 이거 그러면 뭐 옆에서 지켜봤을 때는 크, 크게 뭐 큰 힘은 안 드는 것 같은데 어떻게 뭐 체력 소모 이게 좀 많이 됩니까?
예. 예.
어떻습니까 이게?
이게 기중기 원리라 그래, 그래가지고 이 사람 인력 힘은 그렇게 많이 안 들어요.
네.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러면 요게 이제 공유하는 모습을 저도 한번 실전을 한번 통해서 저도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삼각대 이제 고정한 다음에 이렇게 이제 도르래 고리가 있습니다. 요 고리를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고정시킨 다음에 음, 여기 이제 이제 저희가 뿌리를 뽑는 거니까 이게 언뜻 보면은 쇠사슬이 좀 많아가지고 복잡해 보이는데 어, 위쪽 당기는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 위치대로 위치에 있는 쇠사슬을 그대로 이렇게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당기다 보면 뿌리가 지금 딸려오고 있습니다. 예, 실제로 제가 해보니까 그렇게 힘은 많이 들지 않습니다. 그냥 평상시대로 힘 많이 들이지 않고 그냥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어, 뿌리가 뽑힌 예, 흔적들이 되겠습니다. 포도나무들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뿌리가 뽑혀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여건이 되고 대형 시설이거나 또 여건이 된다면 뭐 굴삭기라든지 미니 뭐 굴삭기 이런 것들을 기계들을 이용하면 좋겠지만 또 어, 각자 형편에 따라서 저런 도르래라든지 도구들을 잘 활용하셔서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이!